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오늘은 지난번 커뮤니티 투표 결과에 따라 클래식 피지크 챔피언인 크리스 범스테드의 시즌기 커팅 식단을 알아볼까 해. 아무튼 이거 다음은 토르 식단 그리고 러프 디젤의 비시즌 식단 순서로 할 예정이니까 실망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줄 수 있지? 아 형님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할게. 어쨌든 지난 영상은 크리스가 bulk up을 위한 비시즌기 식단이었기 때문에 사천오백에서 오천 칼로리를 먹었고, 이번에는 그가 이천이십일 미스터 올림피아가 이 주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한 식단 영상으로 어떻게 구성해서 커팅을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 해. 먼저 크리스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 이상 유산소와 복근 운동을 하고 왔고 현재 열한 시 사십 분쯤이라고 해. 그나저나 이번 시즌기에는 살이 정말 안 빠져서 힘들었는데 무슨 일인지 정말 꿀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일 점 삼 킬로그램이 빠져서 기분이가 좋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크리스는 매일 아침 한 컵의 물과 얼음을 데일리 그린스와 지아이, 섬유질 그리고 글루타민을 섞어서 갈아 마신다고 해. 찾아보니까 데일리 그린스는 다이어트를 할 때 먹으면 좋고 각종 비타민, 섬유질, 미네랄 등으로 맑은 혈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세포산화, 심장 문제, 그리고 뼈가 삭는 것 등의 여러 가지를 억제시켜준대. 그리고 지아이는 혈당 지수라는 의미로 혈당 안정화를 도와주는 보충제라고 해. 다음 섬유질 보충제는 뭔지 알 거고, 글루타민은 크리스가 많은 영상에서도 이미 말했고 다시 한번 간단히 말하면 소화에 도움을 주는 보충제라고 하더라고. 사실 저렇게만 섞어 마시면 맛이 없을 것 같지 않아? 그런데 다행히도 저것 중에는 초코 맛이 있다고 해. 이걸 다 같이 갈아서 쉐이크로 만들고 유기농 계란 흰자 삼백칠십오 그램과 일반 계란 한 개를 프라이팬 두 개에 따로 구워서 같이 먹을 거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한 가지 핵심은 저탄수화물과 고단백질로 구성하는 거래. 그나저나 이 영상을 보는데 처음부터 뭔가 갬성 브이로그처럼 예쁘게 영상을 만들었더라고. 그래서 뭔가 크리스의 갬성을 느끼고 싶은 사람은 원본 영상을 봐도 좋을 것 같아. 아무튼 다 준비하고 아침 식사는 총 이백오십 칼로리이고 무설탕 케첩과 함께 먹을 거라고 해. 그리고 다음 식사에는 운동 전 식사로 로메인 상추, 칠면조 고기 구십 그램, 껍질과 씨를 제거한 오이, 사십오 그램의 끓인 오트밀을 먹는다고 하더라고. 이때 채소와 고기의 구성으로 샐러드를 만들고 끓인 오트밀에는 처음으로 크리스의 제품인 시나몬 크런치 시리얼 프로틴을 뿌려서 먹을 거래. 이 음식은 정말 크리미하고 냄새도 짱이라며 크리스가 엄청 좋아하더라고. 이렇게 샐러드에 머스타드 소스를 뿌려서 오트밀보다 먼저 먹어주면서 두 번째 식사를 마무리한다고 해. 다음에는 운동 후 식사인데 크리스는 정말 배고파 뒤질 것 같아. 그래서 이번 식사에는 이백 그램의 생선과 소량의 데운 애호박, 그리고 백 그램의 흰쌀밥, 그리고 이전 식사에서 먹었던 다진 상추 한 주먹을 섞어서 머스타드 소스와 함께 먹을 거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네 번째 식사로 넘어와서 이번에도 이백 그램의 생선과 백 그램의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한 주먹의 상추를 함께 섞고 코코넛 소스와 함께 먹는다고 해. 크리스는 생선 샐러드가 좀 별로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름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번 식사에는 마그네슘 보충제를 챙겨 먹는데 특히 시즌 준비 때는 더 신경 써서 챙겨 먹는다고 해. 그 이유는 저탄고단백의 식사를 먹으면서 음식을 제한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되고 시즌 때 마그네슘 부족 현상이 발생한대. 그래서 이를 섭취해줌으로써 밤에 더 진정이 되게 해주고 화장실도 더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식사로 정말 늦은 시간에 저칼로리로 섭취할 거라고 해. 그래서 아침 식사처럼 유기농 흰자 이백팔십 그램과 백 그램의 다진 칠면조 고기와 함께 프라이팬에 섞어서 굽고 일반 계란 두 개를 함께 구워서 먹을 거래.
이렇게 대회 이 주를 남기고 크리스가 자신의 식사를 알려주면서 지금은 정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지쳐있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엄청 낮은 칼로리를 섭취하면서 탄수화물도 제한하고 현재 잘 빠지지 않는 체지방 감량을 위해 유산소 운동도 빡세게 해야 하다 보니 더 그런 것 같아. 그래도 자기 스스로 난 다른 음식들 필요 없어. 난 먹고 싶지 않아. 난 오늘 식사가 땡기지 않아. 와 같이 스스로를 밀어붙이면서 셀프 동기부여를 지속해서 하고 있대. 이렇게 크리스는 대회 몇 주 전부터는 정말 보디빌더로서의 삶이 힘들다고 항상 느낀다고 해. 너무 지치고 힘들지만 자신은 어떻게든 살아남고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런 극한의 다이어트와 운동을 추천하지 않는데, 그건 낮은 체지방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것들이 건강을 해치고 자신처럼 프로 대회를 나갈 게 아니라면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어쨌든 이렇게 크리스의 따뜻한 조언과 함께 식단 꿀팁들을 알아봐서 형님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알고 싶어 했지만 그래도 자신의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하지는 않았으면 해. 뭐 올림피아 나가서 그와 대결하고 싶다면 한번 해볼만 할지. 아무튼 그의 식단이나 보충제 중에 따라 먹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까봐 아래 설명란에 찾을 수 있는 제품들을 최대한 찾아서 크리스의 채널 주소와 함께 남겨둘 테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뜨끈하길 바랄게. 아, 그리고 내 채널도 조태꾸하라는 걸 잊은 건 아니지?